카메라 앱을 실행하고 빠른 설정 버튼을 누르면 가로 세로 화면 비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사진 모드와 프로 모드는 가로 세로 화면 비율 옵션이 3:4, 9:16, 1:1, 풀 똑같습니다. 하지만 동영상 모드에는 3:4 비율이 없습니다. 사진 모드에서 3:4 비율로 촬영합니다. 9:16 비율로 촬영합니다. 1:1 비율로 촬영합니다. 풀 비율로 촬영합니다. 갤러리 앱을 실행하고 사진을 선택한 다음 화면 위에 더보기 누르고 상세 정보를 보면 3:4 비율은 3000 픽셀 곱하기 4000 픽셀, 12MP, MP는 메가픽셀, 1200만 화소입니다. 9:16 비율은 2252 픽셀 곱하기 4000 픽셀, 9MP, 9메가픽셀, 900만 화소입니다. 1:1 비율은 2992 픽셀 곱하기 2992 픽셀, 9메가픽셀, 900만 화소입니다. 풀 비율은 1848 픽셀 곱하기 4000 픽셀, 7메가픽셀, 700만 화소입니다. 카메라 이미지 센서는 3:4 비율이기 때문에 3:4가 아닌 다른 비율을 선택하면 이미지 센서 전체를 사용하지 않게 됩니다. 그만큼 픽셀이 줄어듭니다.